내가 다 막아줄게. 그날 무대 앞 조명이 꺼지기 직전 관객은 숨을 죽였고 김용빈은 눈물을 감추지 못한 채 떨리는 목소리로 이 한마디를 남겼다. 그 순간 수천 명의 마음이 동시에 멎었다. 불후의 명곡 마지막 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 장면은 방송 직후 단 5분 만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장악했고 유튜브 클립은 하루 만에 조회수 120만 회를 넘기며 또 하나의 전설을 써내려갔다. 하지만 그날의 눈물, 그 고백, 그 절규에는 누구도 몰랐던 진실이 숨어 있었다. 김용빈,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다. 진심, 책임, 그리고 눈물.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데뷔 22년 차, 수많은 무대를 밟아온 그였지만 이날의 무대는 달랐다. 제작진조차도 예상하지 못한 돌발 행동의 현장은 충격과 감동으로 물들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김용빈이 있었다. 그는 평소와는 다른 정장을 입고 무대에 올랐다. 팬들이 오늘 뭔가 특별한 느낌이 있다 고 SNS에 올릴 정도로 기운이 달랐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무대 리허설이 끝난 직후 대기실에서 김용빈이 혼자 소리 없이 울고 있었다는 것을. 그의 손에는 한 장의 편지가 쥐어져 있었고 그 편지는 단 10분 후 그가 무대 위에서 했던 고백의 실마리가 되었다. 지금 이 순간 이 무대가 어쩌면 제 마지막 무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돌아온 그에게 스태프들은 물었다. 왜 그랬어요? 대체 무슨 일이었죠? 그는 단 한마디만 남겼다. 누군가는 말해줘야 했어요. 사랑한다고, 내가 지켜줄 거라고. 그날의 방송은 단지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한 남자의 인생, 그 깊은 내면의 고백이자 절규였다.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수많은 감정들, 짓눌린 책임감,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진짜 김용빈의 이야기였다. 이 고백 뒤 팬카페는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오빠, 왜 그런 말을 지금에서야? 당신의 진심이 느껴져서 저도 모르게 울었어요. 댓글 수만 17만 개, 좋아요 84만 개. 단 하루 만에. 방송이 끝나고 3일 뒤 불후의 명곡 제작진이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밝혔다. 저희도 몰랐어요. 마지막 클로징 멘트를 준비하셨다는데 갑자기 대본을 덮고 그 말만 하시더라고요. 현장에서 전 스태프가 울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이 고백이 나가고 나서 김용빈에게는 뜻밖의 제안이 몰려들었다. 다큐멘터리 출연 제안 4건, 에세이 출간 문의 12건, 심지어 해외 공연 기획자들이 이 진심을 세계 무대에 보여주고 싶다며 연락을 해왔다. 그중 가장 눈길을 끈 건 미국 뉴욕 링컨센터에서의 단독 공연 제안이었다. 김용빈, 이제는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의 감동을 준비하는 중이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긴다. 대체 그는 왜 그날 그렇게 무너져 내렸던 걸까?
분석해보면 김용빈은 항상 강한 사람으로 비춰져 왔다. 무대 위에서는 단단했고 인터뷰에서는 냉철했으며 어떤 프로그램에서도 흐트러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 그런 그가 눈물을 보였다는 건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닌 오랜 시간 쌓여온 내면의 응어리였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김용빈 씨가 자주 이젠 후배들에게 길을 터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말을 해왔어요. 아마 자신이 물러날 준비를 조금씩 해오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원치 않는다. 그 고백이 은퇴 암시라면 받아들일 수 없다. 당신 없는 트로트는 상상도 못해요. 팬들의 이러한 반응은 김용빈의 존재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상징이 되었음을 말해준다. 그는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인물이 아니다. 인간적인 면모, 진심 어린 메시지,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소통으로 자신만의 감성 세계를 구축해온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은 항상 위로였다. 실제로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곡들은 대부분 누군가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내용이 많았다. 내 마음 깊은 곳, 너의 하루가 힘들 때 다 괜찮다고 말해줄게. 이런 곡들을 선택한 것 자체가 그의 음악 철학을 보여준다. 노래는 곧 마음, 감정의 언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철학은 그날 단 한마디로 응축되었다. 내가 다 막아줄게. 그 말은 팬들을 위한 말이었고 후배들을 위한 말이었으며 어쩌면 지금 이 사회에서 위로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위한 말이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의 고백은 단지 개인적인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진심을 노래한다는 걸 다시 상기시켜준 하나의 문화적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불후의 명곡이 종영되고 그 감동의 절규가 남긴 것은 무엇이었을까? 바로 우리가 너무 쉽게 잊고 있었던 것. 진심, 배려, 책임감, 그리고 한 사람의 무게에 대한 존중이다. 앞으로 김용빈은 어떤 길을 선택할까? 은퇴일까? 아니면 더 큰 무대를 향한 도전일까? 확실한 것은 단 하나다. 그가 남긴 내가 다 막아줄게 라는 말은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하나의 시대를 위로한 선언이 되었다는 것. 그의 음악이 계속되는 한 우리는 그 진심을 계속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마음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 큰 감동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단지 하나의 가수 혹은 트로트계의 스타라는 수식어로는 부족하다. 그가 불후의 명곡 마지막 무대에서 흘린 눈물과 내가 다 막아줄게 라는 절절한 고백은 단순한 무대 연출을 넘어선 깊은 인간적 진심과 책임의 표출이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감정극이었을까? 아니면 오랜 시간 묵혀둔 속마음의 폭발이었을까? 그리고 이 고백은 우리 사회에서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가?
김용빈이 대중에게 보여준 가장 큰 메시지는 예술가의 책임감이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단지 즐거움이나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팬들의 삶에 동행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아냈다. 내가 다 막아줄게 라는 말은 단지 한순간의 말이 아니라 그가 수년간 마음속에 간직해온 다짐의 결정체일지도 모른다. 많은 이들은 그의 눈물을 보고 함께 울었고 동시에 위로받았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하는가? 트로트는 원래 민중의 감정을 담아내는 음악이다. 슬픔, 그리움, 사랑, 그리고 아픔. 김용빈은 그 본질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자신만의 언어로 풀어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고백은 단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시대를 위한 메시지였다. 그 어떤 보도자료보다 강력했고 그 어떤 발언보다 진정성이 있었다. 그가 말하지 않고 노래로 이야기해온 것들은 과연 우리가 잊고 지내던 감정들이 아닐까? 하지만 이러한 순간들이 진정으로 전달되기 위해선 우리가 얼마나 진심이라는 가치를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 요즘 시대, 진심은 때로는 계산으로 왜곡되고 감정은 콘텐츠로 소비된다. 김용빈의 그 눈물이 소비되는 감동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우리 모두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과연 누군가에게 이렇게 진심을 다해 말해본 적이 있을까? 또 한 가지 생각할 점은 김용빈의 향후 행보다. 팬들은 그의 은퇴 가능성에 눈물 짓고 제작진은 그의 말 한마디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해야 한다. 김용빈 없는 트로트, 과연 상상할 수 있을까? 그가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기 위해 물러난다면 과연 그 빈자리는 누가 메울 수 있을까? 그리고 그가 정말 떠난다면 우리는 그가 남긴 진심의 무게를 어떻게 계승할 수 있을까? 김용빈의 진심, 그의 고백, 그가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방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라는 공간을 넘어 사회 전체를 향한 질문이자 제안이었다. 지금 이 시대, 우리는 얼마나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으며 또 얼마나 위로받고 있을까? 그의 말처럼 내가 다 막아줄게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우리 곁에는 있는가? 이제 이 모든 질문을 여러분에게 넘긴다. 김용빈의 고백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삶에는 내가 다 막아줄게 라고 말해주는 누군가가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의 음악처럼 우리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테니까요. 김용빈의 불후의 명곡 마지막 무대에서의 눈물과 내가 다 막아줄게 라는 고백은 방송 직후부터 팬들뿐 아니라 대중과 전문가들에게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감정의 진폭이 깊었던 만큼 반응 또한 뜨거웠다. 다음은 당시의 상황에 대해 시청자들과 전문가들이 보여준 주요 반응을 정리한 내용이다. 팬들의 반응. 오빠가 울자 저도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김용빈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무대를 넘어서 제 인생까지 위로받는 기분이었어요.
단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수십 년의 진심 같았습니다. 내가 다 막아줄게. 그 말이 저에게는 평생의 위로가 될 거예요. SNS에서는 실시간으로 해시태그 #김용빈 #불후의 명곡 #내가 다 막아줄게가 트렌드에 올랐고 해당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하루 만에 150만 뷰를 돌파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시대의 순간이었다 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전문가들의 평가. 방송평론가 김지훈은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의 고백은 음악을 넘은 행위예술이자 한 인간의 철학이 집약된 퍼포먼스였습니다. 감정 과잉이 아닌 절제된 진심이었기에 시청자들이 더 크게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화심리학자 박민정 교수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그의 내가 다 막아줄게 라는 발언은 현대사회가 잊고 있던 타인을 위한 책임감을 다시금 상기시킨 사례였습니다. 특히 팬과 가수 간의 수직적 관계가 아닌 수평적 공감관계로 전환되는 시점을 보여준 역사적 장면이라고 평가합니다. 음악평론가 정하윤은 이렇게 덧붙였다. 김용빈은 그동안 트로트를 통해 시대를 위로해왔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는 그가 왜 가수로 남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실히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대중음악사에 남을 명장면이자